어느 도시의 지하철 요금은 이용거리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이용거리가 십 킬로미터 이하면 천이백오십 원이고 십 킬로미터가 이제 넘어가면 오십 킬로미터 이하까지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요금이 추가되고 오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팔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요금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용거리가 엑스 킬로미터일 때 요금을 에프엑스 원이라고 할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선생님은 이거를, 어, 거리에 따라서 요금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래프 선생님 한번 대충 그려볼까요? 자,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여기가 거리라고 합시다. 이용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용거리, 이용거리 라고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Y축은요, 뭐라고 할까요? Y축은 요금, 지하철 요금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요금. 자, 그러면 자, 구간을 나눠 볼게요. 어떻게 나눌까요? 자, 우선은 영서부터 어디까지? 십 킬로미터 이하까지. 자, 십 킬로미터 이하. 십 킬로미터입니다. 구간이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하까지는 항상 천이백오십 원이래요. 요금이 천이백오십 원이야. 영일 때, 거리가 영일 때는 돈을 안 내도 되니까 여기는 요렇게 할게요. 뻥 뚫려가지고 십 킬로미터까지니까 십 킬로미터까지 이용거리가 십 킬로미터 이하, 이하야, 이하. 십 킬로미터 이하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자, 이하까지니까 이렇게 여기까지는 돈이 얼마라고요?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된다는 거야. 단위는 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그러면 지금 이제 십 킬로미터가 초과 오십 킬로미터 이하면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요금이 추가가 된대요. 자, 오 킬로미터가 추가됐어요. 그럼 얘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십오 킬로미터가 되면서 요금은, 어, 늘어나겠죠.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늘어나니까, 자, 여기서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십 킬로미터가 초과되면 돈이 백 원이 뜬대요. 이렇게 어디까지? 여기까지. 십오 킬로미터 이하까지. 이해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오 킬로미터가 또 추가가 되면 이십 킬로미터. 그러면 또 뭐가 늘어요? 백 원이 늘겠죠. 백 원이 늘면 얼마야? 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요 라인에다가 돈이 구간 요금이 요렇게 지금 요금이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러면 땡땡땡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자, 여기서부터 요 구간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사십 킬로미터예요. 사십 킬로미터.
그쵸? 그러면 자, 돈이 어떻게 되냐면 어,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요금이 추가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십 킬로미터에는 얼마가 추가되는 거야? 십 킬로미터마다는 이백 원씩 추가가 될 거야. 그럼 총 사십 킬로미터니까 얼마가 추가되는 거야? 총 네 배가 됐네요. 그러면 팔백 원이 추가가 된 거네. 자, 그래서 마지막 오십일 때는 빵빵빵빵빵빵빵빵빵 해가지고 땡땡땡땡 해서 마지막엔 팔백 원이 추가됐으니까 여기에다 팔백 원 추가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오십 원이 되겠네요. 그쵸? 이천오십 원. 자, 그래서 요렇게 돼서 뭐 이렇게 됐겠죠. 여기가 이천오십 원이 되는 거겠죠. 여기가 이천오십 원 됐어요? 여기는 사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십 킬로미터가 초과되면 팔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자, 그러면 오십팔이 되겠죠. 오십팔 킬로미터가 되면서 백 원씩 늘어나니까 이천백오십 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래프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또 팔 킬로미터가 늘어나니까 얼마입니까? 육십육이 되겠네요. 육십육 킬로미터에서 또 백 원이 늘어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리는 거란 말이야. 자, 일일이 다 그려보면 알겠지. 이제 그리는 방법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은 다 그려진 거를 이용할 거예요. 자, 선생님 봐봐요. 여기. 자, 이렇게 구간별 요금이 나왔는데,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나와요. 선생님처럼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서 해보시면 나오겠지만, 선생님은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X가 삼십 플러스니까 어디서 오는 겁니까? X가 삼십 플러스면 요쪽에서 오는 거야. 요쪽에서 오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자, 여기 X가 이런 데 있을 때 함수, 함수값은 여기잖아. 여기 요거 X가 여기 있을 때도 계속 함수값은 얼마야? 천칠백오십이네요. 요거 요 값이. 계속 X가 삼십을 향해 오더라도 함수값은 천칠백오십이네. 그쵸? 천칠백오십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팔십이보다 작은 구간. 자, 그러면 X가 여기서 팔십이를 향해서 다가오는 거잖아. 그러면 그래프들은 어떻게? 계속 이거는 얼마야? 이천사백오십이다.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X가 계속 팔십이를 다가와도 함수값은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얘는 이천사백오십. 그러니까 그래프만 좀 그릴 수 있으면 해결되는 문제였죠.